보시면 여기가 스파이시 박스라는 곳이에요. 스파이시 박스. 네, 가격은 12만 9천 동. 보시면 라면 있고요. 이렇게 김치 있고요. 와, 김치가 있어요. 어마어마한데? 김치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살짝, 살짝만 뜨고요. 여기는 얼음입니다. 얼음. 지금 제 거 일단 만들어 놨고요. 이건 제 거고, 전 스파이시한 건 좋아하고요. 보시면 김밥 있고요. 라면 있고, 오, 보시면 이렇게 여러 종류가 있습니다. 와, 고기도 있네요. 와, 일단 저도 좀 갖고 와서 담아 보겠습니다. 왜 갑자기 떡볶이를 먹냐 하시는데 매운 게 땡겨요. 진심으로 땡겨요. 일단 치킨 먹고요. 치킨 담아주고요. 김밥 한 개만 넣겠습니다. 김밥 한 개. 그 다음에 베트남 라면도 한 2개 정도 넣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고기가 있어요. 네. 고기도 이렇게 3개 정도, 4개 정도 넣고요. 일단 이렇게만 먹겠습니다. 고기 넣고요. 라면 넣고요. 네, 이게 제 점심입니다. 네, 오늘 제 점심. 롯데마트 와서 이렇게 떡볶이 비슷한 종류의 뭔가를 만들어 먹습니다. 보시면 김밥 있고 김 있고.
김치 있고 이렇게 해서 어쨌든 어떤 맛이 날지는 몰라요. 그냥 일반 스트로베리 빨대 이런 게 있네요. 그냥 이거 할 리가 없겠죠. 이렇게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떡볶이가 먹고 싶었어요, 솔직히. 근데 이런 게 있으니까 너무 신기하네요. 잘 먹겠습니다.